아아, 바야흐로 일 년 전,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는 열 개의 나라로 떠났습니다. 이 이야기를 에피소드로 꼭 풀고 싶어서 일 년 동안 열 개의 나라 땅밟기 시리즈를 만들었는데요. 유럽부터 아시아, 오스트레일리아, 그리고 한국에서의 제 이야기가 재밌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구독하고 함께 즐겨주세요.
What's in my bag?
아니, 그 사이에 만들어 우선은 내가 들을지 말지는 그때 그때 판단할 테니까 만들어 와.
일단 저는 굉장히 보부상이고 아이패드, 기내에서 물 받아먹을 텀블러, 이거는 아까 산 거 칫솔 필수템이죠? 그리고 이거 이렇게 보여줄게.
아니, 우선 진등시키고 내가 그날
저희는 일단 큰 거, 작은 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손이 많이 안 가는 건 이쪽에 놔두고 손이 많이 가는 건 파우치 안에 이렇게 넣어놨어요. 다 집에는 아니 기내에서 이 필수템입니다. 스팀 아이 마스크, 그리고 마스크 여분, 다이어리 도수가 안 좋기 때문에 안경,
도수, 도수가 안 좋아. 시력이 안 좋아.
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우리 언니가 챙겨준 마이 마이비데. 언니 이거 써봤어?
응. 빨리 해줬으면 좋겠어. 팔이 아파.
그리고 이거는 내리기 전에 화장할 미스트랑 어, 화장품 파우치 어, 꺼낸 김에 여드름 연고 좀 발라주고. 기내에서 달바가 최고입니다. 다들 아시죠? 전 이번 행사 기간 놓쳐서 비싸게 주고 샀지만 아무튼 이렇게 끝났고, 그리고 요즘 제가 애정하는 글로니.
뭔데요?
글로니 요즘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인데 여기 헤어밴드랑 사실 캐리어에 안 들어가서 여기 넣었어요. 그리고 필통 언제 살지 모르겠지만 오, 이거 찾을 뻔. 좀 꺼내놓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어렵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난, 난 게을러서 못하겠어.
끝!
아빠가 이렇게 챙기는 거야. 항상 자기 건 자기가 챙겨야 돼요.